자, 여러분, 이번 씨피아이를 통해 중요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비트코인의 이런 반등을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릴 텐데,
Morgan lays out what can happen to Ethereum's staking ratio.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리서처 송새벽입니다. 현재 시간 오후 네 시 사십칠 분, 오늘 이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거시경제 섹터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간밤에 CPI 발표가 있었습니다. 집계된 수치부터 자세히 살펴보고 최근 일월에 그리고 어제 CPI 발표 직후 비트코인이 반등하는 움직임을 보였었는데, 이런 반등은 버블장이라는 관점에 대해서 몇 가지 데이터들을 살펴보는 영상 준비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시장의 위치는 어디쯤 와 있는지, 어떤 장세를 기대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관점 잡으실 때 도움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전해드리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자, 미국의 일월 물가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어젯밤 열 시 반에 발표가 되었고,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씨피아이는 모든 부문에서 월가의 예상치를 상회하는 수준을 나타냈습니다. 여전히 물가 상승세가 뜨겁다는 점이 증명이 된 셈인데, 헤드라인 수치인 작년 동기간 대비 상승률은 육 점 사 퍼센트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예상치보다 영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수준이고 전월비로는 영 점 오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료품을 뺀 근원 씨피아이도 보합 소폭 상승한 수준으로 집계가 되었는데, 어제 영상에서 미국의 주거비가 여전히 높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다 말씀드렸었죠. 이번에도 여전히 에너지와 주거비가 물가 상승을 견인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세한 데이터는 생략을 하더라도 이번 발표부터는 이십일 년도 소비를 기반으로 새로운 CPI 산출 방식이 적용됩니다. 변경된 부분은 CPI 가중치에서 상품이 소폭 낮아지고 서비스의 비중이 늘어났는데, 주거비가 서비스에 포함이 되면서 여타 주요 서비스업 품목인 의료 서비스, 운송 서비스가 하락을 했음에도 결국 물가 안정 속도가 더뎌질 수 있다는 우려를 키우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즉, 가중치 변화로 인한 영향은 서비스 물가 전반보다 주거비, 이 주거비의 향방에 따라 좌우될 가능성이 높다는 기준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파월 의장은 지난 연설을 통해 주거비의 하락이 금년 중순부터 나타날 수 있다고 했는데, 연준이 생각하는 경로가 유효하다면 올해 상반기가 아닌 하반기에 물가 하락을 유도할 가능성이 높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하면 이번 씨피아이를 자세하게 분석해보면 디스인플레이션의 경로는 여전히 명확하다. 상품 재화 쪽에 확실한 물가 하락 데이터가 집계되고 있기 때문인데, 하지만 주거비와 서비스 물가의 둔화 속도를 보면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것이죠. 결국 연준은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몇 차례의 추가 금리 인상과 높아진 금리를 유지하는 스탠스로 견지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CPI 데이터는 이 정도로 정리를 드릴 수 있겠는데, 한마디로 높게 나왔다, 시장이 반기는 수치가 아니었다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자, 그런데 채권금리 같은 경우에는 이번 일월 CPI 결과를 반영하면서 장단기 금리가 모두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채권금리가 상승을 한다는 것은 국채 수익률이 낮아진다는 것입니다. 혹시 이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다 하시면 댓글로 문의 주시면 말씀을 드리겠고, 특히 통화정책의 가장 민감한 tranche인 이 년물 같은 경우 사 점 육 퍼센트까지 팔 비피 정도가 급등을 했습니다. 단기물 채권금리가 급등을 했다는 것은 씨피아이가 높게 나오면서 긴축 우려를 키웠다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단의 나스닥 지수를 비롯한 상단의 비트코인은 미장 후반으로 가면서 급등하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자, 단기적인 시간 프레임에서의 움직임이지만 이런 상승에 대해서는 분명히 주시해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에스앤피 지수이고 음영 처리된 부분은 엠버에서 공식적으로 경기 침체를 판단한 기간입니다. 하단의 이미지는 상단의 이미지를 간소화한 블룸버그 자료를 가져온 것인데, 하단 차트를 보시면 침체 기간 폭락 직전에 전고점을 찍거나 오히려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고금리 내러티브에서 일월에 비트코인이 미친 상승을 보인 것과 같이 광기가 시장을 지배한다는 해석이 무리한 판단이 아닌 것이죠. 씨피아이가 분명히 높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서비스, 즉 주거비가 둔화하는 데이터도 하반기가 되어서야 나타날 수 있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처럼 거세게 반등을 보이게 된다면 보시는 화면처럼 침체를 제대로 맞기 직전의 움직임이 아닐지도 의심을 해봐야 한다는 것이죠. 이어서 보시는 자료는 미국의 투자 컨설팅 회사인 트라한 매크로 리서치의 자료인데, 흥미로운 점이 recession이 오기 직전에 블룸버그를 대상으로 집계를 했을 때 오히려 연착륙에 대한 기사가 많았다는 자료입니다. 자, 구십팔 년도 아시아 금융위기와 닷컴버블 붕괴가 있었죠. 그리고 공칠 년도 유월에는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가 대두되면서 공팔 년 삼월 미국 부동산 붕괴를 시작으로 리먼 브라더스 사태가 있었습니다. 오히려 그때는 연착륙에 대한 시나리오가 더욱 많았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지금도 연착륙, 경착륙을 넘어서 무착륙, no landing에 대한 기사들이 빠르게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본다면 연착륙, no landing 이런 기사들의 희망회로를 갖게 되고 버블은 더욱 커지면서 폭락에 이르는 수순을 지금 밟고 있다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강한 고용을 바탕으로 최종금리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애초에 금융시장에 훈풍이 불어오면서 반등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상승분을 보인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질 수 있는지 한 가지 관점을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혹시라도 포모를 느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내용을 한 번쯤 인지하시면서 투심적으로 기준을 잡으실 수 있는 매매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내일은 차트 분석 영상으로 현 구간 어떻게 접근하실 수 있을지 자세하게 살펴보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 오늘 영상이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좋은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리서처 송새벽이었습니다.